샬롬, 오늘의 성경 이야기 여호수아 1장에서 24장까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호수아에서는 모세의 후계자로 부름받은 여호수아가 이스라엘 민족을 이끌고 가나안 땅을 정복하며 12지파에게 땅을 분배하는데요. 이 약속의 땅에서 오직 여호와 하나님만을 끝까지 섬길 것을 당부하는 여호수아 설교까지 우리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지난 시간까지 모세 오경, 창세기, 출애굽기, 레위기, 민수기, 신명기까지를 다 마쳤습니다. 정말 수고하셨습니다. 그리고 모세는 이 모든 사명을 다 하고 생을 마감하게 됩니다. 그리고 나서 새로운 리더 누가 등장하냐? 바로 여호수아입니다. 그러면 여호수아는 어떤 인물일까요? 가데스 바네아 기억나시죠? 가나안에 12명의 정탐꾼을 보내는데 10명은 우리 못 가! 애굽으로 돌아가자! 이런 하는 상황에서 무슨 얘기야? 끝까지 하나님께서 우리를 돌봐주실 거야! 라면서 그 믿음을 끝까지 지켰던 두 사람, 바로 여호수아와 갈렙. 모세를 전심으로 충성되이 섬긴 우리 여호수아였죠. 그래서 모든 1세대는 다 죽고 바로 장소는 이곳, 이곳에서 하나님께서 여호수아에게 말씀하십니다. 이 율법책을 네 입에서 떠나지 말게 하며 주야로 그것을 묵상하여 그 안에 기록된 대로 다 지켜 행하라. 그리하면 네가 형통하리라. 강하고 담대하라. 두려워하지 말며 놀라지 말라. 너무나 두려운 가나안 땅을 정복해야 하니 이곳에는 아세라신, 바알신, 너무너무 이방신들이 가득한 그런 가나안 땅이었습니다. 그때 하나님께서 두려워하지 말아라. 내가 끝까지 너와 함께 할 것이다 하면서 여호수아에게 약속을 하십니다. 저도 이 남해 땅끝에 와서 있지만 이곳에는 얼마나 많은 그 우상들이 많이 있습니까? 그런데 하나님이 강하고 담대하라, 두려워하지 말라 라는 말씀으로 그냥 이끌림 받아 인도하심 따라 여기까지 내려오게 된 것입니다. 왜 하나님께서 이것을 계속 강조하시느냐면 하나님은 반드시 그런 약속들을 지키신다는 거죠. 그런데 정말 하나님께서는 끝까지. 그래서 이제 이 여호수아에서 하나님의 놀라운 이끄심이 펼쳐집니다. 기대하세요.
이제 2장으로 넘어가면 여호수아가 두 사람을 정탐꾼으로 보냅니다. 그곳에는 갔는데 누가 있었느냐? 라합이라는 기생이 살고 있었어요. 그런데 이 라합은 소문을 다 들은 겁니다. 이스라엘 사람들이 애굽을 건너갔는데 홍해가 쫙 갈라지고 바산왕 옥을 물리치고 시혼왕을 다 물리치고 이스라엘 민족들이 여기를 건너와서 가나안 땅을 다 먹을 것이다. 이것을 라합이 듣고 그 라합이 어땠냐면, 그래, 여호와 하나님이라면 할 수 있어 라고 생각하고 있는데 라합의 집에 정탐꾼이 온 것입니다. 딱 보니 이스라엘 사람들이라는 것을 한눈에 알게 됩니다. 그때 여리고 왕이 이 기생 라합 집에 정탐꾼들이 왔다는 것을 알고, 야, 정탐꾼이 이곳에 왔다는데 하면서 정탐꾼을 찾으러 라합의 집에 병사들이 들어옵니다. 자, 여기 사람 들어왔지? 그때 이 지혜로운 라합이 안 왔다고 이야기를 하면 이 집을 뒤질 것 같아서, 네, 왔어요. 저녁까지 있다가 나갔어요. 지금 급하게 따라가면 찾을 수 있을 거예요. 빨리 가세요. 그러니 병사들이 뒤질 시간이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라합의 말을 듣고 병사들이 급히 뒤를 쫓아갑니다. 그리고 자기 지붕 위에 그 3대, 그러니까 옥수수대 같은 걸로 이렇게 그 덮어가지고 그 정탐꾼들을 숨겨놓습니다. 그래서 정탐꾼들이 라합에게 물어봅니다. 왜 우리를 숨겨주었느냐 하니 라합이 이렇게 말을 합니다. 여호와께서 이 땅을 너희에게 주신 줄을 내가 아노라. 우리가 너희를 심히 너무 두려워하고 이 땅 주민들이 다 너희 앞에서 간담이 녹았다. 그래서 우리가 그 말을 듣고 우리의 마음이 녹았고 너희들로 말미암아 사람이 정신을 잃었나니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는 위로는 하늘에서도 아래로는 땅에서도 하나님이시라는 것을 알았다는 거예요. 자, 우리가 여기서 짚고 넘어갈 것은 라합과 이스라엘의 1세대와 한번 비교를 잠깐 해보고 넘어가겠습니다. 자, 하나님의 기적을 보고도 10명의 정탐꾼은 불신의 고백을 하게 됩니다. 그러나 이 기생 라합은 멀리서 그 하나님이 하셨다는 놀라운 그 홍해를 가르고 이적과 기적을 체험하고 그 센 왕들을 다 쳐서 물리치고 이기고 가나안 땅을 정복하러 왔다는 그 소식을 듣고 그대로 그것을 믿습니다. 놀라운 믿음 아닙니까? 그리고 라합이 연이어 부탁을 합니다. 내가 너희를 선대하였은즉 너희도 내 아버지의 집을 선대해줘라.
그리고 나의 부모와 나의 남녀 형제와 그들에게 속한 모든 사람을 살려주어서 우리의 목숨을 죽음에서 건져주어라. 오케이, 구하겠다 하면서 라합의 요청을 정탐꾼들이 수락합니다. 그리고 여리고가 점령될 때 창문에 붉은 줄을 보고 라합과 가족들을 살려주겠다고 약속을 합니다. 그래서 정탐꾼들이 요단 동쪽으로 무사히 돌아오게 됩니다. 그러면서 여호수아에게 보고를 합니다. 그래, 어떻드냐 하니 그 땅에 모든 주민이 우리 앞에서 간담이 녹더이다. 우리를 너무 두려워합니다. 그래, 오케이, 준비됐다. 요단강이 이렇게 지도에는 한 줄로 되어 있지만 엄청 큰 강이거든요. 대부분 강이 깊지는 않아요. 그런데 추수할 시기가 되면 수확 시기 때는 평소보다 물이 3m나 불어납니다. 그래서 사람의 힘으로는 도저히 건너갈 수 없는 요단강이죠. 그리고 제사장들에게 언약궤를 어깨에 메고 먼저 출발을 하라고 합니다. 언약궤는 여호와가 계신 곳이죠. 여호와께서 임재하시는 곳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먼저 가시는 것입니다. 그리고 한 2000규빗, 그러니까 약 한 1km를 떨어져서 백성들이 가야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쭉 갑니다. 그런데 어떻게 되냐? 언약궤를 맨 제사장들의 발이 요단강에 들어갔을 때 물이 딱 끊기고 물이 그냥 휙 하고 올라가서 안 내려오는 거예요. 어떻게 그런 일이 있을 수 있어요? 하나님이시니까. 홍해도 가르신 하나님 아니시겠습니까? 그래서 제사장이 발을 딱 딛고 물이 올라가자 그 제사장들이 물 가운데 언약궤를 어깨에 메고 그 200만 명이 넘는 인원들이 요단강을 다 지나갈 때까지 언약궤를 메고 요단 가운데 서 있습니다. 제사장들도 대단하지 않습니까? 이렇게 희생과 섬김을 보여주는 거죠. 그때 하나님이 제사장이 서 있던 곳에서 돌 12개를 가져와서 세워라. 왜? 12지파를 상징하는 거죠. 가져와서 그곳에 세워라. 이게 무슨 뜻이냐면 후세의 애들이 이 돌들은 뭐예요? 하고 물으면 하나님이 이곳으로 우리를 건너가게 해주셨어. 요단강의 기적을 기념하기 위해 세운 돌이라는 것을 알려주기 위함인 것이었죠.
그리고 모든 백성들이 마지막까지 다 지나가고 제사장이 육지를 밟았을 때 물이 확 가운데로 전과 같이 흐르기 시작합니다. 이 하나님의 역사가 대단하지 않습니까? 그리고 이스라엘 민족들은 길갈 쪽으로 옵니다. 남의 땅이잖아요. 얼마나 바짝 긴장되는 순간이죠. 왜? 적들이 올까봐 너무너무 두려워하고 있는데 하나님께서는 이 두려워하고 있는 상황에 할례를 하라고 명하십니다. 이 할례를 행한다는 것은 남자의 성기에 표피를 벗겨내어 하나님 백성으로서의 언약을 증표하는 것입니다. 이 세대들은 계속 광야 생활을 했기 때문에 할례를 받지 못했던 거죠. 1세대는 다 죽고 이제 2세대들이 가나안 땅에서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살겠다는 약속의 증표인 거죠. 하지만 지금은 전쟁을 시작하기 직전에 이런 두려움이 있는데 할례를 받으면 아파서 걷지도 못하고 이럴 텐데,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민족을 그 할례 기간에도 기다리시면서 보호하고 계시는 거죠. 우리 하나님 너무 멋지십니다. 사랑합니다. 그리고 나서 유월절을 맞게 됩니다. 그런데 여기서 정말 기가 막힌 일이 일어납니다. 원래 40년 광야 생활 하는 동안 먹을 것도 없었을 때 하나님이 주신 음식은 무엇이었죠? 만나를 주셨죠. 그런데 가나안 땅에 오자마자 그 땅의 소산물을 먹은 다음 날부터 만나가 끝쳤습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사람들이 다시는 만나를 먹지 못하였고 그 해에 가나안 땅에 소출을 먹기 시작합니다. 이제는 너희들에게 땅을 줄 테니까 만나는 먹지 말고 더 맛나는 걸 먹어라. <laughs> 이렇게 40년을 내려주신 만나가 끊긴 겁니다. 기가 막히고 하나님의 오묘한 섭리 아니겠습니까? 그 다음에 어떤 사람이 칼을 빼들고 서 있는 것입니다. 여호수아가 너는 우리 편이냐? 원수의 편이냐? 아니, 난 여호와의 군대 장관이다. 내 발에서 신을 벗으라. 누구에게 한 말이었죠? 바로 모세. 모세가 미디안 땅의 떨기나무 앞에서 하나님을 만나지 않았습니까? 내가 선 곳은 거룩한 땅이니 내 발에서 신을 벗으라. 왜 그러셨을까요? 이곳에 하나님께서 임재하심이라는 거죠. 내가 너와 함께한다. 그리고 모든 전쟁의 주권이 하나님께 있음을 여호수아에게 확인시켜 주시는 겁니다.
그리고 이제 드디어 여리고를 정복합니다. 여리고를 시작으로 모든 가나안 땅을 정복해야 합니다. 이때 여리고 성 안에는 이스라엘 자손들로 말미암아서 문을 열 수가 없는 거야. 야, 큰일 났다. 이스라엘들이 쳐들어온다. 문 다 닫아. 그래서 굳게 문이 닫혀 있는 거죠. 하나님의 방법은 정말 오묘하죠. 먼저 나팔을 든 제사장들이 출발합니다. 그 뒤에 언약궤가 갑니다. 그리고 뒤에 백성들이 따라갑니다. 그리고 뭐 하냐? 그냥 한 바퀴 돕니다. 그리고 여리고 사람들이 안에서 이걸 보는 거예요. 쟤네 저러다가 쳐들어오겠지? 아무것도 안 하고 그냥 돌기만 하는 거예요. 그때 여호수아가 자, 됐다. 그만 가자. 아무것도 안 했어요. 내일 또 오겠지 쟤네들? 다음날 똑같이 와서 또 돕니다. 그 다음날 또 돌고 그 다음날 또 돌고 6일을 아무것도 안 하고 돌기만 해요. 그러니 그들은 정말 돌죠. 드디어 마지막 7일째 7번을 돕니다. 총 13번을 돕니다. 마지막 13번을 돌 때 여호수아가 함성 질러 하고 나팔을 푹 불자 백성들이 함성을 야 하고 지르는 거죠. 거의 지진 6.5도 수준. 오오오오 하면서 여리고성에 한 방에 확 무너져 내립니다. 자, 이것 또한 누가 했겠습니까? 바로 우리 전능하신 하나님이죠. 그때 무너진 여리고성을 이스라엘 민족이 침략합니다. 거기 있는 가축과 사람들을 다 진멸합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의 명령이니까요. 하나님의 명령 신명기 20장 16절 한번 보실까요? 오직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에게 기업으로 주시는 이 민족들의 성읍에서는 호흡 있는 자를 하나도 살리지 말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자, 이제 여리고 성에 있는 모든 호흡 있는 자들을 다 진멸할 때인데 이때 누가 떠오르죠? 라합. 그때 이방인이었던 기생 라합. 그곳에 보니 기생 라합 집에 붉은 줄이 쫙 내려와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라합이 사람들을 야 빨리빨리 와, 빨리빨리 들어와, 가족들하고 다 모아요. 막 난리가 난 것입니다. 그래서 여기 여리고성에는 믿는 사람도 있고 믿지 않는 사람도 있겠죠. 그러니까 사람들이 막 들어오면서 뭔데 뭐야 빨리빨리 들어와, 묻지도 말고 따지지도 말고. 그래서 그곳에 들어온 사람만 다 살게 됩니다. 붉은 줄. 이 모든 성경에는 그 붉은 거, 가죽, 피 이런 전부 이러한 것이 예수님의 예표인 것입니다. 다 성경은 빛이 있으라 할 때부터 요한계시록 마지막까지 주님 다시 오실 때까지 다 예수님의 말씀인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 믿어, 예수만이 살 길이야 했을 때 듣는 사람이 있고 듣지 않는 사람이 있듯이 예수를 믿는 자들에게만 허락된 구원인 것입니다. 그래서 그 여리고성에 수도 없는 많은 인구들이 있었을 터인데 라합의 가족들만 다 살게 됩니다. 그리고 이 라합은 하나님을 경외하고 믿음으로 인하여서 놀라운 일이 일어나게 됩니다. 자, 어떻게 일어나냐면 이 족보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라합은 정탐꾼 2명 중에 1명인 살몬과 결혼을 해서 보아스를 낳게 되고, 보아스가 누구입니까? 룻기서의 러브라인이죠. 그래서 보아스의 아들이 요벳, 요벳 다음에 이새, 그 다음에 다윗이 나오죠. 결국 다윗의 고조 할머니가 됩니다. 박수가 절로 나오죠. 정말 하나님 놀랍지 않습니까? 이렇게 우리도 비천한 신분인데 예수를 믿음으로 신분이 바뀌게 되는 것입니다. 쉽게 얘기하면 팔자 핀 거예요. 할렐루야. 저도 이 성경 중에 저의 롤 모델이 기생 라합입니다. 기생으로 살아갈 수밖에 없던 그 천한 신분이 하나님의 능력을 믿음으로 인하여서 구원받았던 정말 기생 라합처럼 저 또한 하나님이 아니었으면 얼마나 비천한 신분으로 살아왔겠습니까? 내세울 것도 없고 아무것도 없는 인생 속에서 하나님을 온전히 믿는 것으로 인하여 나에게 그 무엇과도 바꿀 수 없는 영생을 주셨고, 또 이렇게 정말 주의 종인 귀한 목사로서의 신분까지도 상승시켜 주셔서 더 겸허한 자리에 나아갈 수 있는 은혜를 베풀어 주시는 하나님께 감사와 영광을 올려드립니다. 그리고 예수 믿으세요. 예수님, 나는 죄인입니다. 왜 태어났는지, 왜 사는지, 어떻게 죽는 것인지도 알지 못하고 살아왔지만 우리의 모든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 속에 말씀이 들어오셔서 내 감정, 내 생각을 다스려 주시고 내 생각, 내 감정을 장악해 주소서. 그리고 우리의 모든 질병과 가난과 또한 저주의 문제를 십자가에 못 박히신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능력을 믿으셔서 이 땅에 영원한 생명을 누리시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아멘. 그래서 예수 믿고 라합처럼 우리도 팔자 한번 고쳐봅시다. 할렐루야. 아멘.
결국 하나님의 약속대로 여리고 성을 정복한 이스라엘. 자, 그 다음 어떻게 되겠습니까? 더 박진감 있는 말씀 기대해 주세요. 주여, 말씀으로 마음을 다스려 주시옵고 영이 깨어 주를 찬양하게 하소서. 주의 거룩함을 닮아 아버지를 영화롭게 하는 자녀들이 되게 하소서. 살아있는 말씀으로 내 영혼을 주관하시고 역사하시는 말씀으로 완전한 길, 나의 십자가를 지고 주의 빛이 되게 하소서. 십자가에서 죽은 이 몸, 주의 거룩함만이 남았사오니 주님이시여 협력하여 선으로 이루시옵소서. 주의 말할 수 없는 은혜로 공의와 하늘의 권세로 새롭게 거듭난 영혼 주님 앞에 간절히 있기를 원하며 주를 바라보오니 말씀 안에서 광명한 빛을 보게 하소서. 아멘.